안녕하세요 여러분, 퍼이TV의 퍼입니다. 제가 요즘에 영상을 안 올리는데 제가 요즘에 바빠서 못 올리는 겁니다. 제가 이렇게 공지 영상을 올리는 이유는요, 요즘에 편집도 이상하고 그리고 뭐 이제 유튜브 영상을 안 찍은 게 아니라 그냥 잠깐 쉬고 있는 거라서 이게 두 명이 없어졌는데 제발 돌아와 주세요. 저 이렇게 복귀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뭐 죄송하다는 말이 잊지 못하겠네요. 이게 너무 죄송하다는 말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뭐 이번 영상이 죄송합니다 영상도 아닌데 일단은 편집자를 구합니다. 뭐 편집자를 구하는데 일단은 월급은 죄송하지만 못 드리고요. 뭐 실력은 무난하게 하시면 됩니다. 뭐 초보자는 안 되고 뭐 중급자 정도, 중급자 이상만 됩니다. 뭐 자신이 있다, 이렇게 자신이 있다 그러면은 넣어주십시오. 이번 영상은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